바닷속에 들어가 보면 신비한 수중 경치가 펼쳐지기도 하지만 이 함부로 버린 그물과 통발 등도 어렵지 않게 발견됩니다. 이 해양 쓰레기가 바다 생물을 죽이고 또 선박사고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 같은 쓰레기가 11만 톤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됐습니다. 이승훈 기자입니다.
잠수부들이 바닷속 30m 아래로 내려갑니다. 바위와 산호가 온통 폐그물로 뒤덮였고 버려진 통발에 갇힌 물고기는 빠져나갈 길을 찾지 못합니다.
폐 그물에 걸려서 뭐 멀쩡한 수산 생물들이 죽거나 갇히거나 뭐 통발 같은 경우는 갇히거나.
부표를 끌어올리니 폐그물 등 바닷속에서 수거한 쓰레기가 한가득 올라옵니다. 폐그물 등 침적 쓰레기에 물고기가 폐사하는 어업 피해액도 연간 3,700억 원에 이릅니다. 이처럼 바다에 함부로 버린 쓰레기는 종종 선박사고의 원인이기도 합니다.
일하는 사람들 목에 관계든지 손에 관계든지 그래 관계했다 그러면은 잘못되는 수가 많죠.
현재까지 파악된 동서 남해 바닷속 쓰레기는 11만여 톤, 수거 비용이 3,500억 원이 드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게다가 해마다 5만여 톤의 폐어구가 쌓이는 것을 감안하면 정부 예산 460억 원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실정입니다.
매년 침적 쓰레기를 수거하지만은 너무 예산도 많이 들고 또 우리 이거를 예산을 주지 않으면은 우리 어민들의 피해가 너무.
함부로 버리는 폐어구 등 수중 쓰레기가 쌓이면서 바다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TV조선 이승훈입니다.